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비상금 마련을 책임지는 소망뱅크입니다. 최근 많은 분들이 저희 콘텐츠 이용료 한도로 현금화 서비스가 가능한지 문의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오늘은 콘텐츠 이용료 현금화 서비스가 무엇인지, 사용 방법은 어떻게 되는지 자세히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우선 컨텐츠 이용료는 소액결제 한도를 다 사용하셨어도 별도로 사용 가능한 결제 방법입니다. 여러 곳에서 다양하게 사용이 가능한 소액결제 한도와는 다르게 오직 구글 플레이 스토어, 앱스토어 앱 안에서만 사용이 가능한 한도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는데요. 사용처가 소액결제와 다르게 컨텐츠 이용료는 많이 제한되어 있기도 하고 구글 플레이에서 결제 시 수수료만 35% 이상 있는 만큼 매입 수수료가 더 높다는 단점이 존재하지만 휴대폰 미납이 있으시거나 소액결제 현금화 진행이 어려우신 분, 이미 소액결제 한도를 다 사용하신 고객님들에게 추천해드리는 현금화 서비스입니다. 소액결제와 또 다르게 신규 개통 미납도 결제가 99% 들어간다는 장점이 있고, 여기서 중요한 점은 소액결제 현금화 서비스보다 높은 매입 수수료가 책정되다 보니 조금이라도 수수료를 절약하기 위해서 가장 합리적인 매입 수수료를 제시하는 업체를 잘 선택하셔야 합니다. 이 매입 수수료가 결코 저렴한 건 아니다 보니 많은 분들이 고민하시다 보니 주변에 아쉬운 소리 하면서 빌리기도 싫고 당장 현금은 꼭 필요할 때 이런 상황에서 고민해보시고 언제든 문의하시면 많은 도움 드릴 수 있는 곳이 저희 소망뱅크입니다. 컨텐츠 이용료 현금화 서비스를 신청하기 위해서는 영상을 시청하신 뒤 아래 고정 댓글을 확인하시고 링크를 클릭해 소망뱅크의 공식 홈페이지에 방문해주셔서 카카오톡 고객센터로 상담 신청 혹은 유선 전화로 상담을 주시면 소망뱅크의 전문 상담사가 매입, 수수료 매입 과정, 현금화 진행까지 친절하게 안내해 드릴 거예요. 언제 어디서든 연락 가능하다는 점, 365일 연중무휴 24시간 운영 중이라는 장점, 그리고 언제든지 이용할 수 있다는 편의성 때문에 많은 분들이 찾아주고 계십니다. 마지막으로 자주 궁금해하시는 질문들과 홈페이지까지 아래 댓글에 남겨놓을 테니 보시고 편하게 문의하시면 됩니다. 늘 친절한 상담을 약속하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